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비프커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정말 제가 최대한 줄이고 줄여서 아주 간단하게 만들었는데요. 커리와 스튜는 원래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요리고요. 다른 요리에 비해선 시간이 걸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좀 간소하게 그래도 최대의 맛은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했으니 어 이제 어 뭐라고 하지 마시고 잘 따라해 보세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어 설성목장의 비프거든요. 이게 국거리로 나왔는데요. 세절이라고 그래서 잘게 썰려 있어요. 저는 오늘 이걸로 어 한번 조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국거리라고 해서 국만 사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진공팩을 이렇게 뜯으면 거무튀튀하죠. 살짝. 이건 오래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이건 신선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물론 유통기한이 지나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건 최대한 공기와 차단을 접촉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차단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유통기한을 늘리는 그런 효과도 있고, 어 조금 있다가 한 십 분 정도 후에는 이게 좀 어 색깔이 예쁘게 선홍빛으로 돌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너무 밀폐되어 있다 보니 가끔 어 고기를 그냥 어 포장 안 하고 이렇게 두, 두면 어떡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다고 해요. 가위로 혹은 칼로 홈을 짜, 조금 내주시고 구멍을 내주시면 공기가 유입이 되니까 벗겨내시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이제 요거를 이쪽에다가 바트에다가 담아 둘게요. 요거는 빼주셔야 돼요. 좀 잘게 썰어져 있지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기에 소금과 아, 후추인데 죄송해요. 알아서 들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그 다음에 소금, 후추와 소금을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잘 펼친 후에 박력분을 뿌려서 잘 버무려 주세요. 강력분이 아니라 박력분이에요. 어, 강력분, 빵을 굽는 걸로 하시면요. 강력분으로 하시면 밑에 다 눌러붙어요. 농도를 나타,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농도를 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조금 어, 기억해 주시고 이 작업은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어, 양파 슬라이스, 그러니까 저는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아주 큰 양파 두 개를 어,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걸 밀크 캐러멜 색이 나도록 볶아둘 거예요. 이제 양파 한번 볶아볼까요?
저는 오늘 오븐을 사용할 거고요. 냄비는 스타우브나 르크루제 같은 무쇠 냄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물론, 어, 오븐에 사용 가능한 냄비면 다 괜찮습니다. 혹은 오븐이 없으신 분들은요, 음, 얇은 냄비보단 오히려 더 두꺼운 냄비가 필요하니까 좀 기억해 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끓이면 안 되세요. 그 점만 항상 기억해 주시면 되고, 이제 예열을 어느 정도 했으면 여기에 고기를 노릇하게 볶아줄게요. 고기가 치 소리 날 때까지 예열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는데 예열이 아직 안 된 건지 소리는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릇하게 들러붙지 않도록, 어, 충분히 예열을 해주신 다음에 구워주실 거예요. 음, 재료 소개할 때는 루가 있었죠. 커리 루, 시판용 커리 루가 있었는데요. 어, 오늘은 가급적이면 넣지 않으려고 해요. 넣어도 괜찮지만 넣지 않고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으니까 그런데요. 어, 박력분을 이렇게 묻혀서 구워주면 밀가루에 날냄새도 나지 않고요. 농후제 역할로 충분히 좋아요. 예를 들면 루를 넣었을 때 농도를 맞춰주는 것 때문에 루를 넣잖아요. 그런데 이 농후제, 그러니까 박력분을 묻혀서 이렇게 구워주면 그 농도를 어느 정도 맞춰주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박력분을 넣는 거니까, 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기를 노릇노릇하게 표면을 익혀주는 이유는 다 아시죠? 풍미를 극대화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요거보다 작으면 좀 별로예요. 고기, 어, 씹는 그 질감이 조금 떨어질 수 있으니까 요 정도 크기면은, 어, 좋을 것 같아요. 애기들도 먹기 좋고요. 어, 조금 더 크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기 바트에다가 살짝 옮겨 둘게요. 이쪽에다가요. 고기를 굽고 난 팬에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또 넉넉하게 뿌려주시고요. 양파를 볶아줄게요. 밀크 캐러멜 색이 날 때까지 볶아주셔야지 풍미가 훨씬 좋습니다. 양파 볶는 방법은 양파 스프, French onion soup 보시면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이렇게 두었다가 밑에 노릇노릇 색이 나기 시작하면 살짝 뒤집어서 또 노릇노릇하게 색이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뒤집어서 반복적으로 그런 작업을 계속한 다음에, 음, 색이 밀크색이 날, 밀크 캐러멜 색이 나도록 그렇게 볶아주시면 돼요. 이제 볶도록 할게요. 요 정도로 색이 났으면 이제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 건데요. 여기에 다진 마늘을 넣고 향을 조금 내주고요. 향이 조금 나면 이제, 어, 토마토, 홀토마토 통조림을 먼저 넣을게요.
토마토는 손으로 으깨거나 주걱으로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면 으깨지거든요. 따로 블렌더로 안 가셔도 돼요. 블렌더로 갈면 쇠맛이 조금 더 올라와서 좀 약간 불쾌한 맛이 날 수도 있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조금 느끼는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여기에 토마토 페이스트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 토마토 페이스트는 어, 한번 사셔서 오래 보관하시려면 요런 한 통 사면은 한두 번 쓰고 상해서 버리기 쉬운데요. 요건 그냥 음, 이런 지퍼백 아시죠? 지퍼백에다가 쏟아서 펼친 다음에 얼렸다가 사용하시면 돼요. 얼렸다가 초콜릿 분질러뜨리듯이 이렇게 해서 녹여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요게 마스코바도, 설탕 안 돼요. 마스코바도 넣어주셔야 풍미가 좋습니다. 이제 뭉근하게 어, 좀 어, 타지 않게 잘 저어주면서 수분을 완전히 날려줄 거예요. 어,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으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집중해서 가끔씩 저어주시면 되세요. 이 정도면 수분이 많이 없어졌거든요. 여기에 이제 꽁블 커리 파우더 오리지널을 넣을 건데요. 꽁블 커리 파우더 어, 오리지널이 없으시면 cayenne pepper와 그 다음에 파프리카 파우더와 어, 조금 더 매콤한 것을 어, 하고 싶으면 페페론치노 몇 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요거를 넣어줄 거예요. 꽁블 커리 파우더 오리지널 버전만 있으면 아주 쉽게 조리가 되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가루가 날리지 않게 살살 잘 섞어주세요. 벌써 커리 향이 진하게 나는데요. 이렇게 페이스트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제 미리 구워둔 고기를 넣어 줄게요. 잘 섞어주고요. 여기에 소금 간 조금 할게요. 소금은 일 티스푼이라고 보통 써 있는데요. 이걸 나눠서 쓰시는 게 좋아요. 고기 밑간할 때 조금 넣고요. 나머지는 이렇게 잘 섞어주고 이제 여기에 꽁블 닭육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육수가 아니라, 물론 육수죠. 근데 뜨거운 물을 아까 전에 고기 굽던 팬, 냄비에 어, 살짝 뜨거운 물을 부어서 긁어낸 다음에 채반에 받쳐서 사용하는 건데요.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저는 냄비가 아까 전에 많이 눌어서 그렇게 한 거고요. 요 물을 분량대로 넣어줄 거예요. 뜨거운 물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분량은 제가 레시피에 잘 넣어, 넣어 줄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뜨거운 물 조금 더 부어서 이제 여기서 센 불에 좀 한번 끓일 거예요. 팔팔 끓기 시작하면요, 불을 제일 약하게 줄이시고 뚜껑을 연 상태로 십 분 정도 끓여준 후에 슈미네 종이호일 뚜껑을 덮고요. 뚜껑을 덮고 예열된 오븐에다가 넣을 거예요. 일단 좀 끓일게요. 아, 십 분 정도 지금 뭉근하게 끓인 상태고요. 이제 종이호일 뚜껑 슈미네를 만들 거예요. 구멍을 조금 중간에 넣어 내주시고요. 이렇게 사이즈를 맞춰서 잘라줄게요. 이제 뚜껑을 덮고요. 백팔십 도 혹은 이백 도로 예열된 오븐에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둘 건데요. 가지고 계신 오븐에 따라서 틀려요. 예를 들면 나는 뭐 쿠진아트나 뭐 이런 거에 그 에어프라이어형 오븐처럼 좀 작은 거라고 하시면 요 냄비가 겨우 들어가는 정도의 사이즈라면 한 백삼십 도, 백사십 도 정도로 낮게 어, 온도를 잡으시고요. 시간도 각, 어, 삼십 분 정도 두었다가 나중에 또 열어봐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저는 이제 오븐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오면, 어, 상태 확인하시면 돼요. 오븐에서 나와서 살짝, 음, 식혔어요. 차갑게 아니고요. 너무 뜨거운 상태만 조금 진정시켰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어때요? 음, 향이 화면 바깥으로도 좀 가는 것 같지 않나요? 정말 맛있게 진하게 잘 됐는데요. 만약, 음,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고 약간 커리 향이 조금 더, 어, 커리 파우더 향이 조금 더 난다면 그땐 진간장 한 테이블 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시면 진정이 돼요. 약간 중화시켜 준달까요? 그렇게 해서, 음, 드셔도 되고요. 어, 저는 지금 이게 간이 아주 딱 좋습니다. 어, 이렇게 만들어 둔, 어, 커리는요, 커리 우동으로도 사용 가능하시고 뭐 여러 가지 밥이나 빵에도 훨씬 더 잘 어울리니까, 어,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저는 꽁블 오리지널 커리 파우더와 꽁블 닭육수, 그리고 설성목장의 세절 무항생제고요. 세절, 어, 한우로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국거리용인데 집에 있는 국거리용 한우 혹은 소고기 남아 있으시면 그걸로 끓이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먹고 남으면 소분해서 지퍼백에 담아서 냉동 보관하시면 되니까 어, 손님이 갑작스럽게 오시거나 하실 때도 어, 좀 편안하게 신경 안 써도 되죠. 손님 밥상까지. 그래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이렇게 오늘 알려드렸고요. 음, 꽁블커리에 꽁블 닭육수 당연히 들어가야겠죠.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만일 어, 꽁블 닭육수가 없는 외국에 사시는 경우는 뭐 다른 육수로 대체하셔도 돼요. 하지만 물이나 아니면 큐브로 된 그런 파우더형의 어, 닭육수, 그러니까 스톡을 쓰시면 이런 진한 맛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약간 날선 맛이 저는 시-, 어, 만약에 싫으면 하루 다음날 드셔도 되지만 여기에 진간장 한 테이블 넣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진간장 대신에 초콜릿 한 조각 넣어주셔도 돼요. 아주 진한 초콜릿이요. 그럼 농도가 조금 더 나고요. 향이 조금 더 가라앉아서 훨씬 더 풍미도 좋고 맛이 좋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요. 오늘은 정말 여기까지 할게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 아시죠? 많이 공유해 주셔야 저희도 신이 나서 늘 이렇게 좋은 식자재 그리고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 드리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